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자, 숨바꼭질, 카운터 스트라이커 2 숨바꼭질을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의자가 나왔네요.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의자가 나왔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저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안으로 못 들어가나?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9,
기다려봐. 막 하다보면 어떻게 될 수도 있어.
5,
야, 장갑차 나왔다, 장갑차. 잠깐만, 장갑차 나왔어요.
1.
얘 어떡하냐, 얘? 아니, 무조건 걸리잖아, 장갑차는. <laughs> 대박이다, 장갑차. 여기 있어야지. 여기 두 개로 있으면은 될 것 같아요. 사이좋게. 장갑차 어떡하냐, 장갑차. <laughs> 와, 대박이다, 장갑차. 이거는 무조건 걸릴 것 같은데요, 장갑차는. <laughs> 아, 장갑차 개웃기네. 일단 저 어딨죠? 저 어딨어요, 저? 저 여기 있거든요? 자, 의자 두 개 아직 안 걸리고 있어요. 제발 치지마. 치지 마라. 오, 야! 저 오른쪽 걸 쳤어요? 제 걸 안 치고 오른쪽 거를 쓰러뜨렸는데. 아, 제발. 가세요. 거기 그만 있고 가세요. 저기요, 이봐요. 딴 데 가시라고요. 그래. 여기 들어오지 마. 다시는 여기 들어올 생각 하지 말라고. 자, 조심해야 돼요. 걸리면 안 된다. 진짜. 자, 아직까지는 안 걸리고 있어요. 들어왔어. 아, 제발. 제발 치지 마. 치지 마세요. 의자 한번 건드렸잖아요. 칠 때 아니에요. 네, 나가세요. 나가시라고. 바뀐다, 바뀐다. 아, 제발, 제발.
5, 4, 3, 2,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뭐가 나왔지? 아, 빨리 나가. 나가야 돼. 밖으로 나가야지 내가 바꿀 수 있어. 10초 안에 빨리 나가라. 나가라고. 나갔어? 나갔나? 나갔지. 오케이. 기다려봐. 돌아와, 돌아와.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오우씨. 안으로 못 들어가나, 어떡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얘 뭐야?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clears throat> 아, 이게 아닌데, 아. 아, 젠장. 전진해. 전진하라고. 아, 신문. 아, 신문 아깝다. <clears throat> 다른 분들 어디 계시지?
60초 남았습니다.
자, 60초 남았거든요?
아, 여기 있구나. 오, 이거 의자 뭐야? 우와, 이거 의자 뭐야? 어떻게 했어? 잠깐만, 어딨지? 아, 방금 의자 뭐죠? 지금 남은 인원이 2명 남았거든요? 전화기랑, 아, 전화기 1명 남았네. 이거야, 전화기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30초 남았습니다.
3초 남았거든요? 바로 앞쪽에 있는데. 얘 왜 뭐하냐? 왜 안 쏴? 아, 전화기 움직이고 있어요.
20초 남았습니다.
이거 맞추기 정말 힘들죠. 자, 사람 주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화기가 날뛰면서 10초만 버티면 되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이건 이겼죠. 네, 저희의 승리로.
2, 1.
Good. 의자 어디로 갔어? 의자 대박인데? 의자를 못 봐가지고. 아, 저 술래예요. 아, 일단 술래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술래란 말이죠. 잡는 거예요. 네. 숨은 거 찾아내는 거예요. 네, 그게 술래예요. 네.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술래고. 아, 저 근데 이거 초보여가지고 잘 못하는데 <clears throat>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무기 구입하는 것도 있네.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9,
구입 안 해.
7, 6, 5,
구입도 못하잖아 어차피.
3, 2, 1.
아, 가자. 자, 시작됐고요. 일단 여기 주변을 한번 봐야 됩니다. 그렇죠. 봐봐. 그건 아니야. 이런데 주변을 한번 봐주면서 딴 데로 한번 넘어가는 거죠. 잘 보면은 어딘가에 숨어 있어 지금. 여긴 없고, 이게 좀 수상한데 아니네요. 일단 어야, 이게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거 아니네. 아, 뭐야. 여기 주변에 분명히 있어. 봐봐. 보셨죠? 한 마리 찾았고요. 자, 방금 한 명 잡은 거예요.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 주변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의자가 두 개 있었나요? 아, 두 개 있었네. 이건 뭐야? 아, 이거는 그냥 있는 거구나. 이게 수상해요. 이거 진짜 수상하지 않나요, 이거? 이거 수상하죠? 그렇죠. 뭔가 느낌이 딱 수상한 느낌이 들어. 라디에이터? 이건 이미 쏜 자국이 있군요. 어? 너 뭐야, 이 녀석아.
8, 7, 6, 5, 4, 3, 2, 1.
바뀐다, 바뀐다. 어디 갔어? 바뀐다.
바뀌다. 이제 바뀌거든요? 뭐야? 똑같은 거 바뀌었어? 오케이, 잡았고요. 나이스 어시스트. 아, 기다려보세요. 그럼 여기를 또 어딘가에 뭐 움직이는 게 있을 거야. 여기 주변에 없는 것 같고요. 한번 쏴보고. 이런데 위에도 좀 잘 봐줘야 돼. 이런 거. 어딘가 또 뭔가 있겠죠. 찾아봅시다. 요거? 요건 아니네. 이게 여기 있었나? 있었구나. 이거 뭐죠? 아, 이거 원래 있어? 아, 있네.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일단 쏴봅시다. 예. 이상해 보이는 건 다 한 번씩 쏴야 돼. 아씨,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60초 남았습니다.
일단 쏴, 일단 쏴봐. 지금 제 체력 왼쪽 하단에 보면은 10이라고 돼 있잖아요, 체력이. 이게 한 방 쏠 때마다 10이 깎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쏘면은 10이 깎이면서 제가 죽게 되는데, 쏘면 안 돼요, 이제 총으로. 그냥 살펴봅니다. 주변을 곳곳이 한번 살펴보고. 이게 이렇게 세 개로 있을 리가 없는데. 자, 30초 남으면 이제 무한으로 쏠 수 있거든요.
30초 남았습니다.
막 쏩니다, 일단. 주변에 다 똑같이 다 쏘는 거야, 이거. 어디 어딘가 있을 텐데.
20초 남았습니다.
어딨어? 막 쏘면 안 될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9, 8, 7, 6, 5,
아, 어딨어?
3, 2,
막 쏴, 그냥. 뭐야, 뭐야. 아, 와. 3명이나 이렇게 남았었어? 아, 젠장. 끝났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대형 냉장고는 안 되죠. 너무 크기 때문에 원형 의자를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마치 초코파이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동그란 게. 진짜 초코파이 같은데? 그쵸? 뭔가 초코파이 느낌이 들어요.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너 여기 앉을래? 너 뒤에다 이거 의자 놓을 테니까 앉을래? 이렇게 놓을까요? 안 돼. 여기다 놓으면 안 되고요. 자, 일단은, 아, 야, 딴 데 가야 돼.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10초밖에 안 남았어요.
9, 8,
이 의자를 어디다 놓냐, 근데? 놓을 데가 없는데?
6, 5,
아니, 이걸 어디다 놔?
3, 2, 1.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안 돼. 안 돼. 밖으로 나가야 돼. 그렇지. 밖으로 나가고. 여기 있을까? 여긴 아닌 것 같고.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고. 아, 놀 데가 없는데 이 의자는 도대체 어디다 놔야 돼? 이 안으로 어떻게 못 들어가나? 버그성을 이용해가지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아, 사람들 이제 올텐데? 찾으러 올텐데? 야, 왜 꼈어? 안돼, 낑기면 안돼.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아니, 이 의자 놓을 데가 없어요. 아니, 이거 뭐 이렇게 놓을 데가 없어, 의자를. 이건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안돼, 걸렸어, 걸렸어. 아, 젠장. 아, 놓을 데가 없는데, 저거는? 저 의자를 대체 어디다 놔? 이건 뭐죠? 아, 나도 이런 의자나 주지. 나무다. 자, 다른 인원은 어딨죠? 이제 바뀐다, 바뀐다.
6, 5,
바뀌거든요. 이 의자가 과연 뭐 어떤 걸로 바뀔지, 특히 나무가 뭐 어떤 걸로 바뀔지 궁금하다. 이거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이건 뭐로 바뀌었죠? 아, 상자로 바뀌었고, 의자는 아직 안 바꾸고 있어요. 15초 남았는데 아직 안 바꾸고 있는 것 같아. 바꿨나? 바꿨는데 또 의자야? 그런 건가? 와, 이거, 이거 괜찮다. 그냥 그 자리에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그냥 움직이네요. 과일 자판. 근데 과일 자판 같은 걸 놓을 데가 없잖아. 이 맵 자체가 과일 자판 같은 거는 놓을 데가 없어. 의자도 마찬가지고. 요런 게 나와야지. 저런 거는 놓을 데가 좀 많은데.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뜨는 거야? 나도 좋은 거 좀 떠봐. 그냥 과일 자판 움직인다. 왔다 왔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도망가야 돼요. 이건 제가 볼 땐 숨바꼭질이 아니고 <laughs> 술래잡기예요. 술래잡기. 술래잡기 같아.
60초 남았습니다.
걸렸어 걸렸어. 오! 오, 잘 도망갔고요. 오, 오, 좋아요. 나 잘 도망가고 있는데, 그렇죠. 버텨야 돼요. 최대한 버텨야 되거든요. 이분 혼자 남았나요, 설마? 지금 2명 남았는데, 과일 자판이랑 나무 상자 남았는데, 일단 과일 자판으로 어떻게든, 저쪽에 있고요. 이야, 기가 막히게 잘 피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과일 자판 선수, 좋아요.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30초 남았습니다.
이열. 좋아요. 와, 대박인데요, 이거 진짜? 와, 그렇게 숨어가지고 결국에는 성공했는데?
20초 남았습니다.
와, 저 과일 자판이 MVP다, 이번 판. 진짜. 물론 지금 이것도 안 걸리긴 했지만 이 과일 자판이 움직이면서까지.
10초 남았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걸렸다 걸렸다. 걸리나요? 오, 그냥 갔어요.
3, 2, 1.
이야. 과일 자판 개쩐다 진짜. 와, 쩔었어요, 쩔었어. 근데 끝났네요, 경기. 뭐야.